어, 여보세요? 어, 당신. 어, 지금 가는 중이야. 어, 핸즈프리 했어. 어, 집까지, 어, 이제 거의 다 왔어. 십 분, 한 십 분 정도? 오늘 반찬 뭐야, 근데? 뭐? 국물도 없다고? 국물은 줘야지. 밥 좀 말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병원? 왜, 어디 아파? 산부인과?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?
전방에 연속.
임신? 진짜? 진짜? 우와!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금방 갈게. I love you. 어, 어.